달걀값이 올라서 케이크 가격이 1,000원 상승하게 됐대요.
0이 붙어도 돈이 안 늘어납니다.
엄마 사랑해요.
한국은행 2년차 국제국에서 관리총괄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손현정 조사역입니다.
9살 이시환입니다.
7살 어린이 이지원입니다.
한국은행 경기본부 기획금융팀에서 근무하는 김현수 과장입니다.
8살 김태린 그리고 어떡해? 김찬우입니다.
평소에 아이들 경제 교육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장난감 같은 걸 살 때 싸게 살 수 있는 곳을 찾아가지고 싸게 산 금액에 대해서 저금을 하거나 아니면 그 금액을 보태서 다른 것을 다시 구매하거나 하고 있습니다.
경제 교육을 따로 시키는 건 아니지만 그냥 물건을 살 때라든지 은행 앞을 지나간다든지 할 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아이들한테 용돈도 주고 계신가요?
주기적으로 용돈을 주고 있진 않고요. 세뱃돈이나 가족 모임 등을 통해서 받은 돈을 같이 은행에 가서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용돈을 아이 어렸을 때 주려고 시도를 해본 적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쉽진 않더라고요.
어떻게 기대하시나요?
제가 제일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요. 아이들이 생각보다는 더 잘 해줄 거라 생각됩니다.
걱정은 되는데 잘 해줄 것 같아요.
엄마가 어떤 일 하는지 알아요?
지금 나라가 어떤지 보고서에 좀 쓰고 있어요.
외국에다가 돈을 잘 보내는지 검사합니다.
용돈 받으면 어떻게 해요?
저금통이 지금 강아지들 용돈.
강아지 저금통에 넣으니까 은행에 가서 저금 통장에다가 넣어요.
오늘은 또 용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 거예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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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있으면 어린이날이잖아. 어린이날에 엄마가 빵집에서 초코 케이크를 사주려고 해. 초코 케이크가 4만 원 정도 하는데 엄마가 태린이랑 찬우한테 10,000원씩 용돈을 주려고 해. 그래서 너희가 보탤 수 있도록. 그럼 둘이 합치면 얼마지?
2만 원.
근데 아까 케이크가 4만 원이라고 했잖아. 돈이 얼마가 더 필요할까?
2만 원.
맞아. 2만 원이 더 필요해, 찬우야.
난 케이크 말고 다른 거 사고 싶어.
그러면 열심히 모아서 찬우가 먹고 싶은 거 사도록 하자. 원래 우리가 하던 대로 저금통에 넣거나 지갑에 넣으면 내일 보면 얼마가 돼 있을까?
2만 원.
10년이 지나면.
2만 원.
맞아. 그래서 용돈을 우리가 그냥 저금통에 넣어두면 그 돈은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이 용돈을 가지고 돈을 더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저금.
맞아. 저금하는 방법이 있어. 우리가 이 용돈을 가지고 가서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은행은 그 돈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빌려주거나 회사에 투자를 할 수가 있어. 우리한테 돈을 맡겨줘서 고마워요 하고 이자를 주게 돼. 그래서 매달 꼬박꼬박 이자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야.
혹시 투자가 뭔지 시연이 지연이 알까요?
나중에 이익을 얻을 목적으로 빵 가게에다가 돈을 빌려주는 걸 말해요. 그럼 우리 힘을 합쳐서 케이크를 사기 위해서 투자가 뭔지 저금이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예금주 옆에 지원이가 붙었고 투자자에서 시원이가 붙었어. 그래서 저금을 하는 사람은 은행에다 저금을 하면 이자를 주기 때문에 주사위를 한 번 굴릴 때마다 지원이는 1,000원씩 지급이 될 거야. 그리고 투자자인 시원이는 주사위를 돌려서 여기 노란 칸에 도착을 하면 2,000원의 투자 수익금을 받을 수 있어. 그리고 지금 케이크 가격은 40,000원.
투자자부터 잘 던져주세요. 1! 투자금 2,000원을 받아. 그런데 내부 공사로 장사를 쉬어서 수익금이 감소했어요. 빵집이 장사를 쉬게 되면 자릿세나 고용된 사람한테 나가는 돈은 있으니까 빵집이 벌 수 있는 수익이 감소한 거야. 앞으로는 1,800원씩 밖에 벌 수가 없게 되었어요. 찬우 차례. 한국은행 유튜브 출연 미션하고 출연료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카메라 보면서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태린이도 미션하면 받을 수 있대요.
좋아요, 구독하세요.
미션을 했기 때문에 둘 다 1,000원씩.
안타까운 소식으로 케이크를 만들려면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가는데 달걀값이 올라서 케이크 가격이 1,000원 상승하게 됐대요. 주사위를 돌렸기 때문에 지원이는 1,000원을 받게 돼서 13,000원이 되었어요.
이제 태린이 차례.
쭈쭈 잘해. <laughs>
2가 나왔네요.
이벤트로 전체 케이크 가격 내림.
우리는 원래 4만 원을 모아야 된다고 했잖아. 그런데 이 케이크를 파는 빵집이 가격을 내려서 손님을 더 많이 모으려고 하고 있어. 그 덕분에 39,000원에 케이크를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찬우는 또 이자로 1,000원을 받아서 14,000원을 모았습니다.
삐삐.
5가 나왔어요. 이번엔 노란 칸이라 이자도 받고 수익금도 얻을 수 있겠네? 그런데 금리가 내려 저금 이자가 200원 떨어졌어요 라고 써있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10,000원을 맡겼을 때 아까 이자를 1,000원을 준다고 했잖아. 그런데 어쩔 때는 이자를 1,200원을 줄 때도 있고 800원을 줄 때도 있어. 이자를 결정하는 곳이 바로 한국은행인데 한국은행이 결정하는 이자를 금리라고 불러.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서 찬우가 받을 수 있는 저금 이자도 1,000원에서 앞으로는 800원으로 내려가게 됐어요.
오빠가 좋은 걸 도착했네요. 금리가 올라서 은행에서 500원의 이자를 더 주기로 했대요. 지원이가 받게 될 이자는 1,400원이 돼서 19,200원이 됐고, 시원이는 이제 17,600원이 됐어요. 지원이 한번 돌려볼까요? 4. 저금 금리가 내려가지고 월 이자가 1,400원 받던 게 1,200원을 받게 됐어요. 1,200원의 돈을 더 받게 돼가지고 20,400원이 됐어요. 투자 자금이 그래서 2,200원이 더해져가지고 19,800원이 됐어요.
자, 엄마 소원 들어주고 용돈 받기. 태린이랑 찬우가 엄마 소원을 들어줘야 돼. 엄마 사랑해요를 크게 얘기해볼까요?
엄마 사랑해요.
둘 다 용돈으로 1,000원씩 받게 되었습니다. 둘이 갖고 있는 돈을 합쳐보면
3, 6천 만 백 30,950.
39,500원. 케이크 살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나는 돈을 더 모아서 케이크를 2개 사고 싶어요.
은행에 돈을 맡겨서 이자를 받기로 한 예금주 찬우는 18,200원이 됐어요. 빵가게에 투자를 한 투자자 태린이는 21,300원이 됐습니다. 저축과 투자를 했더니 돈이 이렇게 늘어나게 된 거야.
은행에다 저금한 지원이가 돈을 더 많이 모아가지고 케이크를 살 수 있게 됐어요. 나중에는 혹시 또 게임을 한다면 뭐 하고 싶어요?
투자자.
여전히 투자자. 그리고 지원이는 저금을 해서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도
투자자? 예금주랑 투자자 2개 하고.
두 번 다 해보고 싶어서요?
예금을 해보고 싶어? 아니면 투자를 해보고 싶어?
다음번에는 예금하고 싶어. 다음번에는 예금하고 싶어.
투자가 더 돈을 많이 번 것처럼 나왔는데도 은행에 저금을 하거나 아니면 투자를 하게 되면 가지고 있는 돈을 좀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잘 기억할 수 있나요?
네.
찬우도 잘 기억할 수 있어요? <laughs> 0이 붙어도 돈이 안 늘어납니다.
오늘 뭐 배웠는지 기억나요?
저금과 투자? 돈 알아봤어요.
투자랑 예금자?
오늘 재밌었던 거 있어요?
주사위 굴릴 때 재밌어.
노란 칸이 나와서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괜찮을 것보다 더 올라간 게 좋았어요. <laughs> 지겨웠어.
우리 열심히 돈 모았으니까 케이크 사 먹으러 가자. 안녕.
안녕.
안녕! 엄마가 말한 것처럼 돈을 이렇게 꾸기게 되면 이 돈은 저축도 투자도 할 수가 없어서 케이크를 못 먹을 수도 있지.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할까? 이렇게.
구독, 좋아요.